네, 5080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년심리학을 공부하는 허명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연은 자매 간의 다툼입니다. 쉽게 말하면 싸운 거더라고요. 근데 그 나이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요. 그래서 그 가족 구성원을 물어봤더니 이남 오녀더라고요. 둘째 자매분이 이렇게 의뢰를 하신 내용인데, 내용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시골에서 자란 자매들이에요. 이남 오녀인데 어릴 때부터 부모님, 특히 어머니가 아들 선호 사상이 심하다 보니까 아들 둘은 굉장히 귀하게 애지중지 키우고 나머지 딸 다섯은 좀 경쟁적으로 키웠다고 볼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서로 경쟁을 시켜서 부모님이 자식들을 키울 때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게 그렇게 나름대로 이제 부모님 입장에서는 지혜롭다고 생각하신 훈육 방식으로 키운 건데, 그게 나중에 문제가 된 겁니다. 아들 둘은 편하게 좀 자랐겠죠. 편애를 받으면서 자랐을 텐데, 나머지 딸 다섯은 특히 큰딸 같은 경우는 첫 번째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좀 대우가 괜찮았을 텐데, 이제 아들이 태어나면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대우가 많이 달라졌겠죠. 그래서 어떤 열등의식이나 이런 걸 느꼈을 가능성이 큰데, 이제 성장해서 지금 10대, 50대 연령대인데, 얼마 전에, 그러니까 몇 달 전에 제일 장녀하고 막내뻘 되는 그 자녀하고 트러블이 생겨가지고 서로 아주 심하게 다퉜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납득이 안 가잖아요. 나이 차이도 상당히 많이 날 거고, 왜냐하면 연년생 터울로 봐도 나이 차이가 상당히 많잖아요. 이제 상식적으로 이해가지 않는 상황인데, 그런 갈등을 겪고 있는 가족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심리학적으로 분석을 해볼까 해서 자세하게 물어봤더니, 이남 오녀 상황에서 첫째 딸, 그 다음에 둘째 딸, 셋째 딸, 넷째가 아들인데 이제 장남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둘째 딸부터는 아들을 바라고 낳는데 계속 딸이 나오다 보니까 부모님들이나 또 조부모님들 입장에서 이렇게 반가운 손녀는 아니었겠죠. 그래서 나름대로 이제 열등의식을 갖고 자랐는데, 거기에다가 어머니가 편애를 하고 딸들을 경쟁적으로 교육시키다 보니까 이 딸들이 어릴 때부터 그 갈등 상황이 내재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심리학적으로 굳이 표현을 하자면은 오스트리아의 정신의학자 중에 그 개인심리학을 창시한 아들러, 알프레드 아들러라고 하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 이론에 보면은 출생 순위의 그 갈등 상황이 야기될 수 있다거나 아니면 출생 순위에 의해서 이렇게 가질 수 있는 어떤 기본적인 의식 이런 거에 대해서 분류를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 논리에 의하면은 큰딸이나 큰아들은 굉장히 큰 책임감을 느끼는 게 당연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막내나 밑으로 내려갈수록 상당히 자유분방하고 또 관심을 독차지하거나 관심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하다, 뭐 이런 이론이 있는데, 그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충분히 예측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부모가 어떤 갈등 상황을 야기할 수 있는 경쟁 관계로 키웠다는 건 상당히 지혜로운 건 아니죠. 지혜로운 건 아닌데, 이제 그렇게 크다 보니까 나이 5, 60 되면은 그때는 뭐 형제간이라고 해서 뭐 동생이 언니 말 듣는 것도 아니고 남동생도 형 말 듣는 거 아니고 그렇잖아요. 나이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다 자기 주관이 있고, 또 자기도 또 한 가정 내에서는 뭐 경우에 따라서는 할아버지가 돼 있는 사람도 있고, 뭐 다 장성한 자녀들을 가진 그런 부모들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컨트롤이 쉽지 않죠. 그런 상황에서 의견 충돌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도 충분히 갈등의 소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큰 언니하고 막내 동생꼴 되는 동생하고 그렇게 문제가 생겨서 서로 뭐 얼굴도 안 보고 산다 그러더라고요. 만나면은 싸움이 또 일어날 수 있으니까 형제간들도 눈치 보고 뭐 가족 모임 때도 따로따로 만나고, 이렇게 한 가족 내에 그런 문제가 생기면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른 형제간들도 처신하기가 상당히 불편하죠. 그렇다 보면 서로 잘 안 만나게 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제 이런 경우는 정식으로 심리학적 처방을 받으면은 사실 그 역할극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역할극을 통해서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데, 그걸 그 구성원들이 받아들일지, 그건 쉽지 않은 문제고요. 그러니까 거기는 원인을 그 부모님의 훈육 방식에 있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굳이 역할극을 안 하더라도 그 다툼이 있었던 당사자들이, 아, 우리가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 있던 어떤 원인을 원래 제공했던 사람이 우리 부모님에 있구나, 이렇게 또 인지를 하게 되면은 나름대로 관계를 서로 호의적으로 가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이런 케이스가 사실 해결하기는 쉽지 않지만 이런 상황을 겪고 있는 가족들이 많거든요. 형제 간의 불화.
꼭 재산 문제가 아니더라도 어떤 갈등 상황이 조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걸 원인부터 좀 더 규명을 해보면은 관계를 호전시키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산책을 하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